자, ready.
이렇게 이제.
Ready. 액션.
큐! 런!
치!
우리는 드럼이에요!
우리는
아, 잘 몰라 요새는. 요새도 인기가요 같은 게 있나?
어, 있어.
있죠, 있죠.
있어요?
엠넷, 엠넷.
그럼. 요즘은 더 잘 돼 있어. 막 직캠 나오고 막 이래.
오, 팬들이 찍는 거?
그쵸, 그쵸.
잘 몰라.
찍는 거고, 방송국 그 사에서도 멤버 하나하나씩 다 개인 그 해가지고 그것만 막 보내주고 막 이래. 그래서
옛날 가수는 좋아하시는 분?
서태지였어, 서태지.
서태지는 독보적이었지.
Come back home, come. You must come back home.
옛날에는 핸드폰도 없고 우선은 이런 컴퓨터 활성화 안 돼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갔지.
그치. 무조건 TV였지, TV.
잡지.
CD 사면 포스터 주고, 뭐 해가지고 포스터 엄청
그쵸. 잡지 떨어져.
잡지 사가지고 너 H.O.T 팬이지?
붙여놓고,
H.O.T 찢어서 주고 너 거 내 거 주고 붙이고.
찍어가지고 막 오리고, 그래서 그걸로 필통 만들고, 책받침 나오고 막.
근데 진짜, 책받침.
진짜?
안 써봤어?
악보도, 옛날에 악보도 나오잖아요. 악보 모으는 거.
악보! 맞아, 악보, 악보.
악보, 맞아.
노란색 그 악보.
드림 콘서트 이런 거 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뭔지 알죠?
환경 콘서트, 환경.
풍선 색깔.
맞아, 풍선 색깔하고.
풍선 색깔.
파란색. 나 옛날에 잡지 모델 하려고 중학교 때 사진 찍어 막 보내고.
나 셀시 모델.
뭔지 알죠? 그때 그 모델 했으면 지금 연예인이 됐어.
그렇지, 그렇지, 그치.
저 G.O.D를 너무 좋아해서 지금처럼 인터넷 핸드폰 문화가 아니니까 항상 줄 서서 막 기다리고 뭐 가서 밤새 기다리고 막 이랬거든요. 막 신발 없어지고 막 깔리고 막 되게 불효녀였어요.
재밌었겠네. 그런 추억이 있구나.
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
나는 너무 못했어, 그런 거.
지금 딸들이 하겠다 그러면 해줄 거야?
불효녀. 내 딸들이 그러면 그냥 가리는 종일 그냥 보내.
진짜? 아, 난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 진짜?
<laughs> 어.
노래야?
1번부터 틀시면
1번.
듀스!
이거!
대박.
오!
야, 이 김성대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알아?
야, 진짜 오랜만이다.
<laughs>
이거지, 여기서.
너무 좋아.
딴딴딴딴딴딴딴 따라라라라라
이거!
빠바.
술집에서 들어본 노래야.
따다
<laughs>
이거 맨날 좀 따라했는데.
딴딴딴딴딴.
여기 맥주 하나랑 노가리 하나요?
복되는 나를 의미를 찾을 수 없어.
난 이 노래를 왜 몰라? 아.
순간순간이 나에겐 힘들어. 이거 몰라? 나를 돌아봐 주시면 나를
아, 여긴 알아.
어휴, 막 내내.
눈 속엔 내가 없지만 널 그리며 서 있어.
또 있어요? 요새 막 80년대 이런 술집 같은 데 가면 이런 노래 되게 많이 나와요. 뭔가 옛날 감성에 젖어서 막 노래 다 같이 부르면서 막 맥주 마시고 그런.
7080 막 이런데?
참 같이 부르기 참 좋지 않아요? 요즘 노래는 같이 따라 부를 수가 없어서.
맞아, 그러기 좋은 노래. 요새 노래는 맞아, 맞아, 맞아.
오, BTS.
확실히 뭐가 달라. 아까 거랑 완전.
이거 뭐야? 이 노래 제목이 뭐야?
BTS 컴백이니까 뭔가.
아, 컴백이구나.
근데 참 잘생겼어요. 잘생겼어요. 이 노래 너무 좋아.
아, Fake Love! 오!
나도 이 노래 너무 좋더라.
Fake Fake love!
이름은 잘 모르겠지만
잘생겼다. 잘생겼어. 잘생겼어. 잘생겼어.
잘생겼어 진짜.
근데 춤이 넘사벽이야.
예쁘네.
잘생겼어.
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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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
정국, 정국, 정국.
아, 정국이야?
몰라.
나는 진짜 요즘에 이런 애들 보면 아, 이런 아들 낳고 싶다. 이 생각밖에 없어.
뺏길라! 뺏길라! 여기만 알아.
나 얘가 좋아, 얘. 얘가 정국이야?
누구야?
얘 정국이야?
잘생겼어. 정국. 얼굴 하얘가지고.
아.
이렇게 엄마의 미소로 보게 되잖아.
오.
맞아.
Fake love! Fake love!
직캠을 왜 보는지 알겠어. 한 사람 한 사람 볼 수가 없어서.
그치. 한 사람만 보고 싶으니까.
아.
아, 감사합니다. 예뻐.
아니, 옛날 가수들이 솔직히 막 잘생겼다는 느낌은 아니었어.
예뻐. 그치.
춤 예술이죠, 뭐.
그쵸. 실제로 보고 싶다. 다음.
알겠습니다. I'm your girl.
SES. 아, 나 진짜 좋아했는데. 나 옛날에 슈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었는데.
언니 그럼 슈, 나 임신할래.
나 바다야?
어.
지금 에릭이잖아요.
아, 그래?
어, 맞다, 맞다, 맞다. 에릭.
어머.
에릭하고 앤디.
아, 젊었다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래, 맞아요.
몰랐어.
데뷔하기 전이어서.
어머, 어머, 어머.
왜 내게 말을 못해 이미 지나간 일들 진부한 옛사랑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
진짜 천사네.
저때 진짜 천사였지.
아, 맞아. 솔직히 말을 해줘. 그렇지만 나 두려워하지 마.
이 머리카락 이거 3, 4년
와, 다 결혼했잖아, 이제.
진짜 그치.
와.
옛날에 이 머리 진짜 많이 했는데.
더듬이 머리.
더듬이 머리.
나를 믿어주길 바래.
춤을 안 추네.
함께 있어.
Call me baby.
리아, 너 쇼킹이다. 너 이제 봤지?
아, 처음 하셨구나.
어. 아이, 예뻐라.
손범수 씨 나올 뻔했는데.
손범수
진짜.
진짜 엄청 많았지.
엄청났지.
그쵸.
진짜
초등학교 때 학교를 딱 갔는데 친구들이 갑자기 하얀색 백바지를 다 입고 온 거야. 그 데뷔한.
초등학교 때였어?
초등학교 때는.
나는 대학교 때였는데?
에? 에이. 다음.
오, 블랙핑크 너무 좋아.
난 잘 몰라.
빰빠밤 빰빠밤. 후!
잘 몰라, 나.
후!
그러니까 이게 따라 부를 수 없어, 이제는. 애들 노래가.
맞아. 따라 볼 수가 없어.
요즘은 춤을 따라해야 돼.
춤만 춰야 돼. 지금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듣겠어.
수준이가 이거?
에브라, 에브라.
나는 우리 딸이 지금 블랙핑크 너무 좋아해.
와, 어렵네.
아, 어려워. 그냥 정신이 없어.
정신 없어?
와.
난 너무 예뻐, 얘네들 보면.
너무 예쁘다, 근데.
아, 예뻐, 예쁘지. 너무 예쁘지. 근데 정신이 없어.
근데 아직 애기가 어려서 그래.
어떻게 저렇게 다 날씬하지?
화려하지? 굉장히 화려하고,
화려하고.
보느라 눈을 뗄 수가
근데
뗄 수가 없어.
없어.
정신을 완전히 놔버리게 만드네.
그리고 화면도 계속 쫙쫙쫙쫙 바뀌고.
번쩍번쩍번쩍하고. 맞아요.
합성되는 느낌이야.
잘 모르겠어, 무슨 소린지. 아이, 참 예쁘다. 예쁘네.
이렇게 살아보고 싶다.
괜히 애들이 다 아이돌이 되고 싶은 게 아니야.
<laughs> 점점점.
그러니까 느낌이 이건 비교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.
그러니까 SES는 약간 그래도 너무 먼 느낌은 아니었는데 약간 넘사벽 아닌가요?
왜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아빠가 맨날 그 가요 무대 틀어놓고 노래 흥얼거리고 막 그랬잖아요.
맞아, 맞아.
추억에 젖는 느낌.
우리도 옛날 노래 들으면 다 생각이 나고 막 따라하고 이런 거 너무 좋은 거야.
좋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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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딱 그 느낌인 거야.
근데 옛날이랑 지금 완전히 차원이 달라서 비교할 수도
맞아요.
맞아.
없지만 옛날 노래가 저는 아직 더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난 지금 노래도 좋긴 좋아.
좋죠.
눈요기로 너무
저도 눈이 너무 즐거워.
맞아, 맞아.
좋고.
내 마음을 흔드는 건 옛날 우리 80년대, 90년대 노래들.
그래도 이제 나의 정서에 맞는 거는 그냥 옛날 노래.
하나 들으면서 마무리할까요?
뭐 들을까?
뭐 들을까?
오, 서태지.
우리 정말 큰일을 했다.
흘러가는 걸까?
그치.
왠 줄 알아요? Come Back Home을 듣고서 가출한 애들이 집으로 돌아왔대.
다 집에 왔잖아. 맞아.
반복됐어 기나긴 날 속에 버려진 내 자신을 본 후 없었어.
진짜. 말보다 같은. 얘, 이 사람 누구지? 이준호.
이준호.
아, 맞아.
격한 고개 한번.
You must come back home. <laughs>